네, 반갑습니다. 비버준입니다. 자, 강화부스터 1일차 5성 토너먼트인데 지금 암속이 안되죠? 아, 모르고 방어덱을 건들지도 않았어요. 모르고. 아, 한다는 걸 깜빡해가지고 망했죠 지금. 뭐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아, 그나마 센터가 프리그라서 그나마 좀 날 것 같기도 하고. 아, 참. 일단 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뭐 의딜렌이니까 의딜렌 잡아야죠. 자, 잡으려면 일단 좀 강한 딜러들을 좀 이용을 해볼게요. 야, 이거 반사됨 좋겠는데 이거. 야, 이 반사됨이 좀 끌리는데. 가만있어봐. 아, 이거 그래도 딜러 4일로 좀 가볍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리스토발을 하나 넣죠. 자, 이런 식으로 고. 자, 이거 센터를 못 잡으면 안 되겠죠 이건. 자, 좋았어요. 나이스 콤보. 자, 콤보로 자, 강하게 강하게 처음에 갈게요. 어이, 만화가 많이 친데 이거. 야, 이거 3타임이 차잖아. 아, 이거. 아, 어쩔 수 없네요. 지금 채워야 되고, 제일 그나마 좀 많이 터트릴 수 있는 쪽으로 가던가 아니면 크리스탈 만들어서 다음 턴에 잡을까? 자, 다음 턴에 잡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자, 요걸 이제 불타일로 그냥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자, 이런 식으로. 안 잡히네. 오, 뭐야. 야, 이게 안 잡히면 어떡하냐. 자, 여기서 이제 해피 스킬을 좀 빼고, 어차피 스킬이 안 찼네. 자, 이런 식으로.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됐다, 됐다. 빠졌어. 좋아. 자, 크리스토발을 일단 2단계까지 채우겠습니다. 겁내 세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자, 2단계 넣어주고 빈 공간 활용하죠. 채우지 말고. 차버렸네. 안 찼네. 오, 좋아. 자, 반격기 온하고, 자, 스카디 쪽을 좀 확실하게 노릴게요. <coughs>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자, 스카디 쪽으로 확실하게 노려주고. 자, 좋죠. 야, 이거. 아니, 이제 코로나가 낫긴 낫는데, 장기침이 지금 사라지진 않아요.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격리해제는지. 좀 장기침하고 이물감이 아직까지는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제대로 방덱이 센터 맞네요. 지금 하수인 둘에다. 오케이, 좋아. 자, 이러면은 뭐, 야, 요건 반격기보다는 누루를 하나 쓰고, 그죠? 누루를 하나 쓰고, 녹색을 두 마리 갖고 가는 게 좋겠는데, 사자를 뺄까? 사자를 빼고, 이번에는 해터를 좀 써봐.
해터? 잠깐만, 해터를, 아니다, 크발이랑 같이 가자. 자, 이게 딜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제 캐릭 하나 쓰고요. 자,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건 뭐 크리스탈이 이거 의미가 없죠. 자, 요거는, 오, 야, 이건 뭐, 야, 운이 너무 좋은데 이거. 야, 자, 이런 식으로. 자, 도발 쪽을 먼저 노릴게요. 자, 하수인은 별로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자, 좋았어요. 그렇지. 자, 들어와, 들어와. 이 센터가 이거 다음 턴이면 출혈로 잡히겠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렇지. 오케이, 좋아. 자, 굉장히 좋고요. 자, 여기를 채워주면 이제 차고. 자, 끝났죠, 이거. 자, 이거 후려치고 나서 이걸 깔끔하게 잡을까? 그죠? 이걸 깔끔하게 잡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좋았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자, 효과 걸고, 크리스토발 반피 이하는 480% 데미지이기 때문에 30이었나? 자, 굉장히 셉니다. 자, 좋아요. 야, 이거 할만한데, 방덱만 좀 잘하면 되겠는데. 오, 야, 하나 트레드도 있고. 잠시만. 야, 이거 봐라. 요건 수속이 약간 유리할 것 같은데, 그죠? 아, 이번에 스프링베일에 이거 마스터 F9가 굉장히 세게 나왔죠, 지금. 자, 3빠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잠깐만, 요거를, 이거 실수하면 안 돼. 요거를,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요거를 이걸로 바꿔야죠. 자, 그래야지 실타일이 되기 때문에, 자, 요런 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굉장히 강력한 딜러들을 이용해서 한번 가볼게요. 야, 요거 가운데 좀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야, 한 번 더 해야 되나? 잠깐만, 일단 3타일. 자, 4타일 가지고. 야, 이거 꼭 한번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 콤보딜로 많이 강하게 치면 이거 엄청난데, 이거. 아, 안 나오네. 망했죠? 이 낚였네, 이것도. 아, 이 낚였는데. 자, 괜찮아요. 자, 아직까지 뭐 한 대 정도는 맞아줘도 뭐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자, 한이트리, 아, 채우면 안 된대, 지금. 자, 지금은 이런 식으로. 야, 한이트리 차면은 막 피하기 때문에, 아, 굉장히 피곤해지는데, 이럴 때 일단은 센터를 먼저 잡아야 되나? 야, 요거. 자, 일단 때려볼게요. 자, 때려보고 비켜주자. 자, 좋았어. 그렇지. 오케이. 아, 좋아. 자, 여기서 한이트리가 한 턴을 더 버티는 게 좋을래나? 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제거해 볼게요. 야, 요거. 오, 야, 저게 저렇게 셌냐? 아, 의상이구나. 와, 엄청 세네. 저렇게 센지 몰랐는데, 저거.
야, 여기서 이제 피하기가, 아, 잘 피할 것 같은데. 자, 한번 노려보죠. 자, 일단 제발 잡아야 돼. 아, 야, 잘 피해, 잘 피해. 오, 야, 두 번 다 피했어. 오. 아, 이 카드를 없앴어야 되나? 아, 완전 치명적인데 이거. 망했죠? 자, 일단은 뭐 망한 대로. 야, 피가 다 찼는데 쟤는? 이거 참. 아, 이 카드 또 생기네 이거. 야, 이거 도발이 아주 좋아요. 야, 또 피하네, 또 피해. 와, 야, 구석에 있는데도 이렇게 자주 써? 제발. 와, 맞았다. 야, 야, 이거 다음 판에, 오, 야, 다음 판이 없구나. 야, 야, 세다. 엄청 세네, 그냥. 오, 드디어 마더가 나왔어. 야, 센터에 마더? 센터 마더 좀 아니지 않나, 이거? 무시하는 건가? 센터 마더. 야, 이거. 자, 요렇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강하게 가겠는데. 자, 녹색이 둘이기 때문에 불덱을 4마리 갖고 갈게요. 자, 바로 바로 뒤를 놓겠습니다, 일단. 자, 여유가 있죠, 꽤. 자, 5타일이면 차요, 이거. 크발이. 자, 바로 잡고요. 자, 센터 바로 뚫어주고. 자, 왕창 채워서 2단계 나이스 콜. 나이스. 자, 2단계 바로 들어갑니다. 자, 굉장히 강력하죠. 와, 이건, 야, 크발 진짜, 야, 딜력 실화냐, 이거. 와. 야, 이거 좀 애매한데? 아, 이거, 야, 미키가 이것도 무섭네, 은근히. 자, 이런 식으로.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자, 미키는 잡아야죠, 미키는. 자, 이런 식으로. 후려치고, 그렇지. 미키를 이거, 타일로 잡을 수 있겠는데? 자, 이런 식으로. 야, 못 잡았어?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오, 다행이다. 야, 이게 안 잡힐 줄은 몰랐는데? 아, 좋아요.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단일이기 때문에 뭐 상관없죠. 자, 바로. 자, 끝내주고요. 오케이. 야, 첫날에 이렇게 헤매면 안 되는데. 아, 이 첫날에 벌써 1패를 해버렸네요. 자, 아, 이 빛인데 이것도. 하수인이 엄청 많은데?
야, 하수인이 좀 많은데? 그래서 하수인이 좀 많고, 아, 이거 의딜렌이 있어서 빛. 야, 요거 스카디 때문에 녹색을 좀 가져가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말을 하나 타면은 너무 말을 못 쓰는구나. 아, 이 하수인이 좀 무서운데. 근데 내 하수인이 있어서 좋은 게 아니거든요, 스카디 때문에. 그러면은 녹색 위주로 가는데, 녹색 위주의 불덱을, 자, 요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바꿔주면 좋을 것 같고. 야, 자, 스카디가 굉장히 무서워서 그렇거든요. 아, 이게 정화가 있었어야 되나, 차단이나. 야, 이건 마지막 덱을 잘못 갖고 왔다. 너무 스카디를 너무 의식했네. 아, 이 빗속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 말로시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이거. 자, 이럴 때는 의딜렌한테 빨리 맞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이제 찰 때쯤이면은 다시 리셋이 되기 때문에 턴이 다 돌리겠죠, 그러면. 자, 좋아요. 자, 일단 가자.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3턴을 또 지나면 되기 때문에. 자, 일단 요런 식으로. 야, 안 죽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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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죽었네. 아니, 아니, 흥분하면 안 돼. 흥분하면 안 돼. 지금 스킬 쓰면 안 돼. 오, 잠깐만. 야, 왜 안 죽냐? 야, 잡아야 돼, 제발. 야, 피했어? 야, 이걸? 설마. 아, 피했어, 피했어. 야, 왜 그러냐, 오늘. 아니, 이걸. 야, 이걸 두 번씩이나 피하네, 이걸. 응? <laughs> 큰일 났다. 두 마리 잡아야지. 아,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아, 잡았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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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아, 이거 걸렸네. 야, 오, 아, 야, 저기서, 와. 야, 저걸 잡아버리네. 와. 야, 저걸. 야, 너무하네, 진짜. 저거 잡았어도, 안 잡혔어도 뭐 좀 크게 달라질 것 같진 않은데, 그죠? 야, 2패나 있는데? 이번에 망했는데, 완전. 자, 뭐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아, 감사합니다.